메디컬 건설산업이사 김재영입니다. 그 지금 저희가 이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한 거는 지금 시중에서 떠돌고 있는 한사랑 아산병원의 낙찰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각종 의혹과 루머 때문에 그 가감없이 사실을 밝히고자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지난 이천십삼 년도 한사랑 아산병원이 파산하게 된 경위와 파산 이후의 경매를 통해 낙찰자가 나온 현재의 상황에 대해 모든 것을 가감없이 밝혀 더 이상 이 자리에 있는 유치권자들과 노조원들의 권리가 짓밟히는 일이 없도록 하고 낙찰자들로 인해 또 다른 피해자가 양산되는 일들이, 일이 없도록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사랑 아산병원은 이천십이 년 경영 악화로 인해 법원으로부터 회생 결정을 받게 되었으나 당시 관리인으로 선임된 전중선 병원장의 부도덕함과 관리인으로의 본분을 다하지 못해 회생이 폐지가 되고 이천십삼 년 사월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병원장 전중선은 횡령, 배임, 사기 등으로 사전 구속되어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 사회봉사 백이십 시간을 선고받았으며 근로자 이백여 명의 직장을 잃게 되었고 백여 개의 협력업체는 줄도산 및 현재까지도 경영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당시 회생법에 따라 각 업체들의 채무 금액이 시인과 부인을 하는 결정이 되었으며 주식회사 메디컬 건설산업은 유치권 금액 이십일억 육천구백사십오만 천칠백이십 원, 주식회사 아키원이 일억 천칠백사십육만 원, 합계 이십이억 팔천육백구십일만 천칠백이십 원으로 유치권 금액이 확정되었습니다. 또한 현재 병원에는 유치권자와 함께 이십여 명의 노조원들이 점유하고 있으며 이들 또한 삼 년 삼 개월치의 최우선 변제 금액을 제외한 일 년 삼 개월의 점유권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낙찰자로 알려진 권영욱, 권영욱 전 영서의료재단 이사장과 영서의료재단 측은 언론을 통해서 낙찰 금액 백사십오억 원에 유치권자와 노조와 합의 금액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도를 하였으나 우리 유치권자와 노조는 낙찰자 측과 합의를 한 사항이 전혀 없으며 합의를 위한 단 한 번의 만남도 없었습니다. 이는 언론의 유치권자와 노조가 원만히 합의를 하였다는 거짓 정보를 흘려 금융권으로부터 불법 대출을 받기 위한 행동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낙찰자 측은 아산시의 의료 공백과 시민들의 불편함을 기회로 이용하여 병원을 구월에 개원한다고 보도를 하였으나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며 아산 시민들을 속이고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현재 한사랑 아산병원은 기존에 사용하던 주차장 부지가 도시개발지역에 편입되어 주차 가능 차량 대수는 이십여 대에 불과하며 진출입로가 막힌 상태입니다. 낙찰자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매대금을 완납하지 않아 소유권을 법원으로부터 이관받지 않은 상태임에도 복기왕 시장은 주차장 문제는 시에서 해결을 해준다는 공언을 하고 재선 이후에 실과 과장에게 주차장 부지 매입 방법을 알아보라고 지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산시장 복기왕 시장은 한사랑 아산병원 파산 당시에 병원 인수 및 노조원 처리 문제 등으로 최측근 인사와 본인의 형이 불법적으로 관여되어 있던 걸로 원장 진료실에 설치되어 있던 씨씨티비 동영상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으며, 본인들의 계약과 다르게 병원이 파산을 하자 한사랑 아산병원 파산은 민간의 일이라 어찌할 방법이 없다. 한사랑 아산병원의 파산은 상징성이 없어진 것일 뿐 다른 병원 응급실이 운영되고 있고 한사랑병원 운영 시에도 응급환자는 천안 지역으로 갔기에 아산시의 의료 공백은 없다라는 궤변으로 시민들을 현혹하였으며, 이번 선거 중 아산시의 노사 간 분쟁이 있는 사업장은 빠짐없이 찾아다녔다고 말씀하였지만 한사랑 아산병원에는 단 한 번도 찾아온 적이 없습니다. 시정을 책임지는 시장이 본인의 권력을 이용하여 개인 및 민간 재단의 경매를 도와주기 위해 시민의 혈세로 주차장 부지에 매입해라는 생각을 한 현 상황에 가장 큰 피해자는 아산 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을 개원하기 위해서는 주차장 문제 외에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현재 병원 내부의 전기, 가스, 수도 등 기반시설이 사용 불가 상태이며 지난 여름 장마 기간에 지하 전기실 및 엘리베이터실이 침수되어 사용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또한 배관이 동파되어 상수도 시설의 공사가 필요하며 각 층마다 누수가 일어나 천장이 붕괴되고 있어 대대적인 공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 문제를 모두 해결하기 위해서는 건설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최소 오 개월여간의 기간이 필요한 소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낙찰자 측은 위와 같은 상황을 전혀 체크하지 않은 채 구월 개원 예정이라며 의료기기를 발주하고 간호 인력을 모집하는 등 또 다른 피해자가 양산될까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경매는 낙찰자가 대금 지급을 완료하면 물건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며 채권단은 우선순위에 따라 순차적인 배당을 받게 되는 것이 통상적인 절차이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입니다. 소유권을 갖지 못한 상태에서 유치권 및 점유권을 해결했다고 거짓 보도를 한 행위, 병원의 기본 시설조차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월 개원을 기정사실화하고 아산시민을 우롱하는 행위에 대해 낙찰자 권영옥과 영서의료재단은 명확한 근거와 함께 해명을 하여야 하며, 본 경매의 원활한 진행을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유치권자와 노조와 성실하게 협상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복병환 시장은 민간의 문제라며 유독 한사랑병원과의 거리를 두던 행태에서 아산 신도시의 병원 설립을 계획하던 권영욱과 영서의료재단이 기존 계획을 보류하고 한사랑병원 낙찰을 받자 태도를 바꿔 민간의 문제에 공무원까지 동원하며 적극 개입하기에 된 경위에 대해 삼십만 아산시민 앞에서 명확한 입장을 표명해야 할 것입니다. 당장의 의료 공백을 해결하고자 많은 의혹들을 덮어두고 병, 병원을 졸속으로 오픈하게 된다면 그 피해는 또다시 아산 시민에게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비리와 의혹도 없이 투명하고 정당한 절차를 통해 본 병원이 인수되어 아산시의 의료 공백이 하루빨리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기자회견 전문은 여기.